요즘 많은 분들께서 맨발로 땅을 걸으며 건강을 실천하고 계시죠. 효과가 좋아서 그런지 주변에 보면 참 열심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밖에서 맨발로 걸으면 왠지 창피하고 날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려나 했는데 요즘에는 맨발로 걸으시는 분도 많고 다들 건강을 챙긴다고 알아봐 주시니 주변 의식 안 하고 열심히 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겨울엔 맨발 걷기를 하지 않고 조용히 사라진다는 거 아시나요? 겨울에는 당연히 추우니까 좀 쉬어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한겨울에 얼음장 같은 지면과 칼 같은 바람에 맞서 맨발로 나가기엔 너무 위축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도 건강을 지키기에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모 언론 기사에도 이런 꾸준함을 언급하며 겨울철 맨발 걷기에 대한 내용을 다뤘는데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년 전 육십 대 여성이 십수년 고생하던 무릎 관절염이 맨발 걷기를 한 지 두 달 만에 크게 호전됐다. 그러나 곧이어 겨울 삼 개월 동안 추위 때문에 맨발로 걷지 않았더니 다시 무릎에 질환이 도졌다. 봄이 되어 맨발로 걸었더니 무릎 통증은 다시 나아졌다. 추운 겨울에도 멈추지 않고 우리가 맨발로 계속 걸어야 하는 이유다. 또 다른 칠십 대 여성은 등과 손가락이 제대로 굽혀지지 않았는데 파쇄석 자갈길을 맨발로 삼십 분을 걸었더니 다음날 십오 도 정도밖에 굽혀지지 않던 등이 구십 도까지 굽혀지고 손가락이 굳어 잘 쥐어지지 않던 주먹이 쥐어지는 경험을 했다. 그 이후 몸 상태가 많이 좋아지기는 했지만 하루라도 맨발로 걷지 않으면 다시 등과 손가락 뼈들이 굳어지는 어려움을 호소하곤 했다. 그러면서 그는 맨발 걷기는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운동이라는 명언을 남겼다. 하루라도 맨발로 걷지 않으면 우리 몸의 건강한 생리적인 상태가 유지되기 어렵다는 사실을 시사한다. 아무리 추운 겨울이라도 매일 맨발로 걸어야 한다. 효과를 아는 사람들은 추운 날씨라도 맨발로 걷자며 서로 응원하고 독려한다. 겨울 초입의 비바람 속에서는 물론 앞으로 닥쳐올 영하 십 도를 오르내리는 혹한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다. 여러 사람들이 같이 맨발로 겨울을 넘다 보면 많은 지혜들이 쏟아진다. 신던 두툼한 양말들의 바닥에 두 군데 구멍을 내어 구멍 양말을 만들어 신기도 하고 덧벗은 바닥을 잘라 신기도 한다. 겨울철 맨발 걷기는 총 천연색 구멍 양말의 향연이다. 또 더 추워지면 양말 속 발등에 핫팩을 넣고 걷는다. 추운 겨울 몇 시간이고들 맨발로 걸을 수 있는 묘책들이다. 눈이 오면 슬리퍼를 신고 나가 삼백 미터는 맨발로 걷고 삼백 미터는 슬리퍼를 신으며 교대로 바꾸어가며 걷기도 한다. 눈 묻은 발로 슬리퍼를 신으면 체온으로 눈이 녹으며 순간적으로 발바닥이 덮여진다. 그 따뜻한 촉감은 눈밭 속 맨발 걷기의 또 다른 묘미다. 엄동설한 속에서도 맨발 걷기로 건강한 겨울나기가 가능하다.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야생동물처럼 강인하게 한겨울 추위를 이겨낼 수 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뿐만 아니라 혹한을 이겨내고 더 젊어진 자신도 발견할 수 있다. 고열의 강철이 별이어지듯 겨울철 맨발 걷기로 우리는 더 강건해지고 더 아름다워진다. 위 내용처럼 꾸준하게 수행하지 않으면 다시 몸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꾸준하게 끊임없이 실천하셔야 봄과 여름에 부단히 노력하셨던 그 과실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도 꾸준히 하셔야 하는데 특히 겨울에 맨발 걷기를 왜 해야 하냐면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하게 하는 장수 유전자가 활성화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장수 유전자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과학자들이 어떤 연구를 했냐면 스트레스 관련해서 생명체들이 세포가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많은 연구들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얻어졌냐면 모든 생명체는 식물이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생명체의 세포에 적절한 스트레스가 주어지면 오히려 면역력이 칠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가고 각 세포 고유의 생존회로가 더 강력하게 작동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이 시르투인이라고 하는 장수 유전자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위와 같이 스트레스를 적당히 받으면 더 오래 살고자 하는 장수 유전자가 더 많이 활성화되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적절히 받으면 오히려 몸이 더 건강해지고 면역력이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건데 우리 인간이 적절히 감당할 수 있는 스트레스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추위, 더위, 배고픔입니다. 먼저 배고픔에 대해 설명하자면 우리가 적절하게 배고픔이 주어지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면역력이 올라가고 세포가 더 생존하고자 하는 힘이 강력해져서 더 건강해진다는 것인데요. 요즘 건강관리로 이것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간헐적 단식도 말하자면 우리 몸에 배고픔이라는 스트레스를 잠시 동안 주어서 세포들이 더 건강하게 활성화하도록 하고 면역력을 증강시켜 스스로 치유 능력을 키우도록 하는 원리입니다. 일본에서 발간된 일일 일식의 저자 나구모 요시노리 박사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영양을 계속 섭취해야 건강하다는 생각은 낡은 사고 방식이다. 오히려 공복 상태에서 꼬르륵 하고 소리가 나면 몸이 젊어지는 효과가 있다. 꼬르륵 소리가 날 때 우리 몸에서 장수 유전자가 발현되며 몸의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며 치유 능력이 생긴다. 일일 일식의 저자 설명대로 요즘은 밥 굶는 시대도 아니고 밥을 오히려 많이 먹어 혈당이 넘쳐 성인병이 생겨나는 시대로 가고 있으니 한 번쯤 우리 몸에 배고픔을 주어 면역력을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추위와 더위에 대해 설명하자면 적절한 추위가 주어지면 오히려 몸이 더 건강해져 면역력이 올라가고 짧은 시간에 적절한 더위가 주어지면 그것 또한 면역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 어르신들이 한겨울에 집에서 냉수 마찰하면 건강해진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기도 하였고 감기에 안 걸리는 비법으로 주변에 냉수 마찰을 권하는 어른들도 계셨습니다. 암 환자분들도 몸을 항상 따뜻하게만 하는 게 도움되는 것은 아니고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적절한 추위를 몸에 주는 것이 오히려 치유하는데 면역력 올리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 맨발 걷기 말고 냉수 마찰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 맨발 걷기만으로도 충분히 좋다고 합니다. 겨울에 찬 땅에서 맨발 걷기만으로 충분히 냉수 마찰의 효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온몸을 차게 하지 않아도 되고 발바닥만 차게 해도 냉수 마찰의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땅과 접지도 되어 활성산소가 제거되고 건강 효과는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증가되면 건강한 세포가 염증과 싸워 염증이 치유되고 암세포와 싸워 암이 악화되지 않거나 치유가 되는 원리입니다. 그럼 이제 겨울철 맨발 걷기를 하기 위한 주의사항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 맨발 걷기 주의사항 첫 번째, 옷은 두껍게 잘 챙겨 입어야 한다입니다. 비록 맨발로 걷기 위해 나왔지만 옷은 최대한 기온과 날씨에 맞게 입어주셔야 합니다. 두터운 패딩 하나 입으셔도 괜찮으시겠지만 걷다 보면 땀이 나면서 올라간 체온 때문에 오히려 고생하는 경우도 있으니 얇은 옷을 여러 겹 두텁게 입어서 상황에 맞게 벗고 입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하체의 경우에도 기모 레깅스나 두터운 동계 바지로 입으셔서 체온 빼앗기는 걸 최대한 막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건강하고자 하는 겨울 운동이 독감 및 폐렴을 유발하는 건강을 해치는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겨울은 겨울입니다. 항상 보온을 신경 쓰시어 안전하게 운동하셔야 합니다. 겨울철 맨발 걷기 주의사항 두 번째, 발 동상에 주의하라입니다. 역시 보온에 관한 내용인데요. 발에 집중을 좀 하겠습니다. 손가락, 발가락, 즉 손끝, 발끝은 겨울철 동상의 위험성이 높은 신체 부위입니다. 그 이유는 인체의 원리 때문인데요. 신체가 추운 기후에 노출이 되면 우선 심장을 기준으로 따뜻한 열에너지를 집중시킵니다. 이는 온몸에 혈액을 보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다 보니 손끝과 발끝처럼 말초신경에는 혈액의 양과 열에너지의 양이 줄어들어 동상의 위험성에 쉽게 노출되곤 합니다.
우리가 겨울에 맨발로 걷고자 하신다면 발가락 동상에 걸리지 않도록 대비하셔야 합니다. 많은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께서 발등을 덮는 커버를 착용하거나 양말이나 덧신에 구멍을 내어 신곤 하시는데 건강한 분들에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족냉증을 앓으시거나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겐 다소 큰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어싱 양말과 같은 시중의 제품을 사용하면 한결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중국산은 가급적 추천드리지 않으며 국내에서 생산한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사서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겨울철 맨발 걷기 주의사항 세 번째, 맨발 걷기가 다 끝난 후 씻을 때는 찬물로 씻으셔야 합니다. 종종 추운 날씨에 바깥 활동하신 후 춥다는 이유로 뜨거운 물에 바로 추운 부위를 담그시는 분들이 있는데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추운 기후에 오랫동안 노출될 경우 저체온증이나 동상질환의 위험도가 높아지는데요. 이럴 때 뜨거운 물에 직접 접촉하게 되면 얼어붙은 신체 조직에 큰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태가 심하지 않다면 차갑거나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온도를 올려주시면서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많이 추우셨거나 몸이 얼었다면 따뜻한 방이나 장소로 이동해 시간을 두면서 체온을 조금 올리신 다음에 씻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추운 날씨에 차가운 물로 씻으려면 참 곤욕이겠죠. 그럴 땐 간단히 물티슈와 수건으로 적당히 닦은 후 집에 와서 정식으로 다시 한번 씻는 방법도 있습니다. 겨울철 맨발 걷기 주의사항 네 번째, 걷기 전 꼭 준비 운동을 하라입니다. 겨울철에는 체온이 떨어져서 근육이 잘 굳거나 뭉쳐있기 때문에 아침 세수를 하다가도 목에 담이 오는 분들이 상당합니다. 이게 다 몸을 충분히 풀지 않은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들인데요. 안 그래도 찬바닥을 밟아야 하는데 몸이 더 경직될 수가 있으니 걷기를 하기 전 스트레칭과 간단한 움직임으로 몸을 풀어준 후에 걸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시멘트 위에서 접지가 되는지 여부에 대해 된다 안 된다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접지 테스트기에 의하면 시멘트도 접지가 되긴 하나 흙지면처럼 수치가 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영 점 영영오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아예 접지가 안 된다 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멘트라 할지라도 시멘트의 두께, 장소의 습도, 토지 환경 등에 따라 바뀔 수 있으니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접지 양말이나 일반 양말의 접지 여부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데 접지 테스트기 비교를 해보면 모래사장 같은 곳에서는 양말을 신었는데도 영 점 영영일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접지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지 양말을 신고 똑같이 실험을 했는데 영 점 영영일로 측정되어 접지 양말과 일반 양말의 수치가 같게 나왔습니다. 물론 지면의 상태와 날씨 여부에 따라서 접지 양말이 일반 양말보다 우수하게 측정될 수도 있겠지만 일반 양말이라고 해서 접지가 아예 안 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신는 양말이 아주 두껍거나 하지는 않아서 체중에 의해 바닥면의 소재가 눌리기도 하고 소재의 작은 틈 사이로 풀이나 흙의 작은 입자들이 발과 접지됨으로써 일반 양말을 신어도 약하게나마 접지가 될 수 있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겨울철 맨발 걷기의 효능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미 맨발 걷기로 건강을 찾으신 분이나 좋은 효과를 보신 분은 댓글로 이야기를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